예, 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 뭐 여러분들 아시고 계시겠지만 여러 매체를 통해서 어제 오늘 굉장한 호재거리 소식들이 많이 전해지면서 예, 오늘도 메모리 디스플레이에서 기존 예상보다 컨센서스가 상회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한국경제의 대표 기업이자 세계적인 대기업 삼성전자를 심층 분석해드리겠는데요. 자, 삼성전자의 주요 사업 및 기술로서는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반도체 사업이에요. 예, 반도체 사업. 당연히 디램, 메모리하고 이제 어, 오엘이디로 대표되는 뭐 디스플레이가 있겠죠. 특히 이제 디램과 낸드 플래시 분야에서 세계 최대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 나노 디램 기술도 완성하겠다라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아마 완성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디램 기술뿐 아니라 쓰리디 낸드 플래시 뭐 백칠십육 층까지 올라가는 차세대 메모리 기술 개발에도 당연히 적극 투자하면서 한국 경제의 대표 기업인 혁신을 주도하는 반도체 기술력을 바탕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지금 이 분기 십조 사천억 원 정도의 오십칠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 surprise, earning surprise라고 하죠. 어, 전망치보다 십칠 퍼센트, 컨센서스는 이십육 퍼센트 상회해서 현재 주가가 지금 더 크게 상승을 해서 여기서 보시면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하죠. 예, 이천이십사 년에 그래서 메모리 쪽으로는 지금 육조 오천억 원, 비메모리에서는 마이너스 잠깐 사천억 원 정도의 적자를 봤지만 또 디엑스에서 이천구백억, 에스디씨에서는 일조 천억 원 정도 뭐 이렇게 이제, 어, 컨센서스 기존보다 더 상회하는 실적을 나타냈다는 소식과 함께 예, 오늘 무려 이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트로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요. 자, 어, 이제 이거는 과매수 구간을 나타내는 지표고요. 여기는 과매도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일종의 이제 우물물처럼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이제 물량대가 많이 시장에 던져져 있던 것들을 품고 올라간다 해서 저는 마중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익히 보셨듯이 예, 여러분들 이동평균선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이동평균선이 이 아래 이십일선으로 대표되는 이 평균선을 같이 이렇게 세 교차 지점이 생긴 게 보이시죠? 이 교차 지점이 생겼을 때 위로 십일선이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서 똑같이 받쳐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받쳐주고 상승한 이후에 다시 박스권 안에서 과매도 구간이 다시 나왔죠. 과매도 구간이 나와서 다시 지수가 하락을 해주다가 결국은 다시 이 저항선에서 다시 반등하면서 물량대가 어느 정도 받쳐주면서 이 박스권에서 지속적인 횡보 상태가 나왔지만 결국은 이 박스권을 한번 돌파해주고 나서 또 다시 한 번 더 N자 모양의 패턴에서 오늘 크게 상승하는 돌파 매매 시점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많은 이런 이슈나 뉴스 호재거리가 당연히 터졌기 때문에 오늘도 이제 거래량이 상당히 몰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삼성전자는 당연히 대표적으로 어, 반도체를 통한 스마트폰 사업이 있죠. 예, 갤럭시 핸드폰, 특히 이제 뭐 갤럭시 S 시리즈나 갤럭시 뭐 Z 시리즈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폴더블 폰, 뭐 프리미엄 스마트폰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이제 애플이나 뭐 갤럭시 하면은 갤럭시가 이제 뭐 알아주죠. 예, 그래서 첨단 카메라 능력, 뭐 프로세서 혁신적인 기술 등을 이용한 그런 핸드폰들을 채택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보이고 있는 그래프는 이천이십삼 년도예요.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사 년이 아까 봤을 때 이 분기가 더 이십삼 년도 낮았었죠. 예, 이십삼 년도는 예상치보다 이제 평택 반도체 공장 설비 쪽으로 이제 많이 투자를 들어가서 영업이익이나 당기 순이익이 낮아졌지만 그렇게 투자한 가치 결과가 이제 이 분기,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는 이 분기에 나왔다는 그런 호재 소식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피이알은 이때 당시에 배율이 높았기 때문에 이 뭐 경쟁사라고 할 수 있는 삼성하고는 이제 각 분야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전자가 있고 반도체가 있고 또 가전제품이 있기 때문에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같이 비교해 볼 수 있는 업체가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겠죠. 국내에서는. 뭐 해외로 시장을 좀 나간다고 한다면 인텔이나 마이크론 등 낸드 플래시나 뭐 메모리 업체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은 알고 계시듯이 애플, 그 다음에 뭐 샤오미, 그 다음에 비보 이런 것들이 있겠고, 가전제품 쪽으로는 이제 대표적으로 저희 삼성전자와 더불어 예, 엘지전자가 있죠. 엘지전자, 엘지전자가 있고 뭐 보쉬 해외로 노를 돌리면 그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이알을 보실 때는 같은 업종으로 이게 삼십 배라고 무조건 여기에 설정이 된다고 해서 이제 이건 거품이 이만큼 많이 꼈다는 건데, 같은 업종 대비로 비교해야 되기 때문에 삼성은 많은 어떤 다각화된 삼성전자라고 하는 한 것은 어떤 반도체 하나로만 국한할 수는 없겠는데 대표적으로 반도체가 있겠죠. 네. 그래서 어제도 어 제가 이제 뉴스를 봤는데 뉴스에서 앞으로 반도체 이천삼십 년까지 로봇으로 시작되는 어떤 전자동화를 이루겠다 이런 청사진을 나타내는 그런 뉴스를 봤습니다. 그래서 어 부분별 그 어닝 보시면 메모리가 이제 아까 말했듯이 육조 오천억 정도로 올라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북미 시장이, 북미 시장이 또 반등을 해서 태블릿 및 어떤 폴더블 폰으로 디스플레이 반영 효과가 있었고요. 그래서 스마트폰 출하량이 오천이백오십만 대 정도 지금 출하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원가 상승으로 오히려 이런 수익성이 좀 하락하면서 어, 아쉬운 부분을 나타냈었는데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어쨌든 이런 호재거리나 뉴스, 뭐 여러 가지 이제 뉴스들을 접하시면서 하루에도 많은 뉴스들이 전달이 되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분별해서 좀 넣어야 될지 뭐 이것도 고민해야 되고, 이제 뭐 제 친구의 어저께 잠깐 얘기를 들어보면 외국인 수급도 봐야 되고 뭐 기관의 수급도 봐야 되고 당연합니다. 그건 당연한 일인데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조금 더 찾아볼 시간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더 편리하게 이런 주식 시그널로 찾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루 종일 내가 뭐 차트를 보고 있거나 전업 트레이딩 경우에는 상관이 없지만 내가 본업을 보거나 뭐 여러 가지 일에 좀 바쁘게 치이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와중에도 저희가 간편하게 단톡방을 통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지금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 정보방 입장을 통해서 이 해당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게 되시면 저희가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찾아보시면 되는 거고, 또 여기 내에서 좀 한 번 더 설명드릴 것은 여기 보시면 제가 밑에 켜놨어요. 예, 맥디, 맥디인데 여기 이렇게 추세선이 변화하는 부분을 한눈에 쉽게 좀 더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잠깐 눌렸다가 다시 한번 추세선이 변하는 이 시점 있죠. 예, 검정색에서 빨간색으로 조금 더 상승이 되는 부분들이 여러분 눈에도 보이실 겁니다. 예, 이 부분이죠. 예, 여기서 다시 한번 양일간 눌렸다가 다시 한번 눌림목 구간이었다가 지금 엄청난 돌파 갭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신호 포착을 다단계로 다중적으로 좀 많이 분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분석력들 여러분들께서 골치 아파하지 마시고 저희 아까 말씀드린 카톡방 시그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강력 추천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서 종목 포착해서 저희가 시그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제 칠월 삼일 내용이고 어제 바로 내용에서 보시면 삼성전자 여기 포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퍼센트 정도는 그냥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강력 추천주 무료 발송을 해드립니다. 해당 번호 공일공 팔일일사 육이오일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재료와 모멘텀, 호재와 이슈가 어느 재료에 실려 있는지 추세와 함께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주를 발송해 드리면 이건 저희 이제 회원님들이 인증을 해주신 분이에요. 인증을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시노펙스 보면 이제 서클이 걸려서 이렇게 하루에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는 가볍게 수익이 나왔던 것을 어, 여러분들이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단톡방을 통해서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면요. 어, 여기 지금 해당 번호 보이시죠? 요 해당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하루 이 퍼센트 이상은 매일 수익 나는 카톡방 안내해 드릴 거고요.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한 달간 수익률 무조건 백 퍼센트 정도는 달성할 수 있는 그 방을 안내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최대한 빨리 저희가 여러분들이 문의 남겨주시면 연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내일 다음 주 장 시작될 때 기분 좋은 호재거리와 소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영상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